막걸리 한 잔입니다, 여러분들. 왼손으로 가겠습니다. 왜? 동그라인어 이제 정답을 공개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이번에 저 실패하면 무시무시한 벌칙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벌칙을 안 받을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 지금 여기서 정답을 맞출 거니까. 딱 봐도 각 나오지 않나요, 여러분들? 될각이죠? 될각, 될각, 될각이다. 근데 나 이번에 너무 자신이 있어가지고 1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 저는 진성 선생님의 안동역에서를 랭크했는데요. 과연 1위 안동역에서 맞을까요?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가보도록 하죠. 1위 갑시다. <laughs> 맞잖아, 맞잖아. 1위 안동역에서 맞잖아. 이래서 하동근이 진짜 보는 눈이 있다니까. 진성 선생님의 안동역에서 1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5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하동근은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사랑 같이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 갑니다. 안 봐야겠어. 보니까. 자, 하동근 눈 뜹니다. 눈 뜹니다. 자, 여러분들 하동근 눈 떠요. 진짜 뜹니다. 갑니다. 5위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사랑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막걸리 한 잔이 5위라고요? 네. 와, 이건 아니지. 아, 영탁 선배님 좀 분발해주세요. <laughs> 왜 5위야? 막걸리 한 잔이 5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와 같이 깜짝 놀라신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놀란 가슴 진정시키시고요. 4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위. 아니, 눈을 안 감고 하니까 좀 쫄깃하네. 소리가 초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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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뜯기는 것 같은데? 초혼 초혼 초혼. 봐봐. 초혼 초혼 초혼. 초혼 초혼. 갑니다. 자, 4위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이러다 또 하나 맞추는 거 아니야? 와, 4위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 사랑이 4위입니다. 미운 사랑이 슬픈 곡인데 마지막에 이제 영탁 선배님 막걸리 울고 이제 마지막에 또 기분 달래면서 집에 가시나 보다. 다들 노래방 가서. 와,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 사랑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따단. 자, 이어서 3위 바로 가보도록 하죠. 제가 예상한 건 3위의 막걸리 한 잔이었는데, 자, 그러면 남은 곡이 두 곡이에요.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 그리고 박군 선배님의 한잔해가 두 곡이 남았는데, 나 지금 소름 돋으려고 해. 만약에 초혼이 2등이고 한잔해가 3위면 저 또 하나 맞춘 거네요. 1화 때도 알고 보니까 제가 하나 맞췄더라고요, 여러분들. 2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몇 개나 맞추셨나요? 나만 못 맞추고 있는 거야? 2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잔해. 뭔데? 진짜로? 와, 진짜 노래방 인기 차트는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박군 선배님의 한잔해가 그럼 3위인 거네? 와, 그렇지. 이거는 내 애창곡 순위인 거고, 이거는 이제 많은 분들의 애창곡 순위인 거고. 와, 정말 이거 재밌다. 너무 재밌는데? 정리를 한번 하고 갈게요. 1위 진성 선생님이 안동역, 2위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 3위 박군 선배님의 한잔해, 자, 4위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사랑, 5위 영탁 선배님의 막걸리 한잔. 벌칙이네. 그러면
네, 동근 씨 최종 실패십니다.
뭔지는 이제는 알려줄 수 있나?
혹시 까나리 드셔보셨나요?
수고하세요. 이건 아니잖아. 까나리를 드셔는 보시고 지금 이걸 벌칙을 준비하셨나 모르겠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걸 좀 가져다 줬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거 둘 다 커피인데? 둘 중에 하나는 까나리 액젓이란 거죠? 별반 다를 게 없는데? 냄새 맡기 있나요?
아니요.
알겠다. 한번 딱 결정하면 끝이에요.
네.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는 거죠?
카메라에 보일 수 있게 쭉 들이켜주세요.
양아치예요, 근데 진짜. <laughs> 고통을 즐기는 거 아니야? 조금 이게 자세히 보니까 이제 조명을 받으니까 살짝 달라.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다르게 만든 거에 의도인지 똑같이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금 다른 건가잖아. 맞지? 조명은 안 비춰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엄연히 좀 달라. 왼쪽에 있는 게 좀 진하고 오른쪽에 있는 게 좀 연해. 근데 이게 의도일까 아닐까 지금 나가 지금 더 흔들리는 거지.
선택해주세요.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라는 우리 대한민국 전통 말이 있잖아요. 속담 있잖아. 왼손으로 가겠습니다. 왜?
무슨 상관이에요?
<laughs> 왜 멀리 떨어지고 있는 거지? 내가 뿜을까봐 그런 건가? 가까이 와요.
<laughs> 먹어보고 만든 거예요, 진짜? 먹어봤다고 이걸?
뭐예요? 하나 커피 맞아요.
아, 나 지금 숨을 못 쉬겠어. 이게 커피네. 와, 진짜 제작진분들이 이렇게 독한 사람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와, 정말 오늘도 저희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사랑합니다. 안녕.